안녕하세요. 왕인 박사 유적지에 왔습니다. 여기 지금 <clears throat> 단풍나무가 아주 멋있게 자리 잡고 있어서 한번 잡아보고 있네요. 매년 이 단풍나무가 절정으로 지금 오늘이 11월 26일입니다만은 설이 맞아 가지고 이렇게 단풍이 아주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이 산수유 나무입니다. 산수유 나무. 산수유 열매 보이죠? 예. 산수유가 구례에서 유명하죠. 구례. 그런데 산수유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저도 몰랐는데 알았습니다만은 이게 새들도 잘 안 먹는다 하네요. 산수유가. 산수유 <laughs> 그냥 그대로 먹으면 맛이 좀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들도 얼른은 따먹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산수유가 특별히 남자들의 근력이 좋다고 그러죠. 근력이. 소위 정력제라고 그럽니다. 정력제. 아주 예쁘게 생겼죠. 근데 씨를 빼고 이것을 술을 담궈도 담근다 그래요. 약간 독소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